Hi.
아, 이연.
여스 하연. 아, 위도 왼쪽에 있는 거
그럼 내가 많이 터프하지.
말해줘.
아, 왜 우리가 먼저 케어친다.
끌었어? 끌어 불었어? 뒤에 힐 좀 줘. 한조 힐 좀 줘. 진짜로 뒤에 한조 힐 좀 줘. 고마워. 위도 컷?
오, 잘랐네?
당연하지. 내가 자른다 했잖아. 다 죽였어 그냥. 메컷. 아나 실피.
오른쪽에 한조.
야 잠깐만, 루시우가 케어 치러 왔는데? 위도 실피.
아이고. 저희 힐 밴
컷.
토르공은 언제 쓰?
나 죽어. 가능해? 와, 아나가 이걸? 나 간다? 고마워 고마워 진짜로 고마워. 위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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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피. 루시우 실피. 진짜로 컷. 주먹 주먹. 아나 컷. 야 뭐야 맥. 루시우 한대. 나이스 컷. 야타. 아 위도 컷. 아 이런, 너 헤드라인 잡고 왔다.
도망가면 좋아요.
야타까지 잡을 것 같은데? 아 내가 잡혔어요. 오지마세요. 여기까지.
도망가면 이득이에요.
오케이 오케이.
띄우지 말지 그랬어요.
아 위도 훅. 위도우 녀석. 너와 나의 영혼의 맞다이.
맥크리가 있네요. 한조 여기 있고요.
나 죽어요?
오른쪽에 맥크리 위도.
죽었어요? 아 위도우가 왔어.
어, 그것은 맥크리 잡다!
<laughs>
이 뒤에 있다, 씨!
아까 위도우라고?
안녕하세요.
아 우리 맥크리 아까 위도우네. 적팀 적팀 위도우.
아, 우리 팀 너무 답답해, 씨.
너 근데 나랑 나랑 거의 둘이 놀지 않았냐?
나랑 나랑 니랑?
어 한조랑 나 한조였거든.
어, 알아, 알아. 아, 니랑 나랑 잡은 거밖에 없어.
맞아. <laughs>
아, 근데 너 한조 잘하더라, 씨, 이거.
아 나 위도우는 잘 따.
짜증나 뒤진다.
위도우 진짜 진심으로 잘 딸 수 있어. 혐오하거든 위도우.
아니, 왜 혐오, 혐오까지를.
어.
죽는다. 한조, 노이로제 걸릴거 같아.
콩비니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면은 이제 깜짝이야. 맥클이네. 아니, 옵치만 하면 친추 들어와서 친구 생기고, 옵치만 하면 그냥 해차. 위도는 내가 따볼게. 어떻게든. 한조 안 보였으면 좋겠대. <laughs> 한조야. 우리 위도 잘한다잉.
음. 오리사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.
아나컷.
어, 한조 잘했는데? 할 수 있어, 나 털 쏜다.
아, 여기까지야 진짜로. 방벽까지. 또 갈고리 이제 돌아요. 네 컷. 나 끌린다 이번 턴에. Nice 이엠피.
어, 여기 걔들 잘 들어갔다.
이건 미쳤다 이엠피.
아나필, 아나필.
아나 실피. 이걸 피하네. 그거
내가 하나 잘랐어.
맥, 맥 실피, 맥 실피.
아, 씨발.
끌릴 뻔.
그냥 뽕 한조 아 자리 홀딩 홀딩 홀딩.
아, 호호호. 위도우 실피였거든? 위도우 잡아줘, 위도우 진짜로. 나이스.
나이스, 막았어, 막았어.
야, 적팀 너무 잘한다.
야, 이렇게 오인큐 하면 필승 각인데?
죽는다. 한조, 형, 형이 존 이나 무서워.
네.
노이로제 걸릴 거 같아. 내가 둠피 제일 싫어하는데 그 다음으로 한조 될 거 같아. 그러니깐 둠피 한조 나오면 나 나갈 거야.
어?
아니 왜 혐오, 혐오까지.
어, 저 친구 저거 귀- <laughs> 저 친구 저거 귀엽다고? 얘 방벽 뒤에 있어가지고 방벽 허구한 날 녹여도 안 죽어요. 야, 아나컷. 이번 턴에 가야 돼.
오, 보자요.
둘 컷.
아, 그, 오른쪽 봐. 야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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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.
까비 까비. 맥 머리 따자. 나이스 컷. 야사 컷.
와, 나이스.
<laughs> 아, 한조. <laughs> 저 죽이면 너무 웃겨. <laughs> 아, 저 죽이면 너무 웃음이 나.
와, 초월 진짜 잘 썼다.
어떡하지? 어?
오케이.
야, 수고. 나, 너네?
존 이나게 화간인기.
<laughs> 화가 난다.
아, 근데 얘 진짜 잘 써.
야, 미쳤어 저거 또라이인가?
아니, 너 내 거였다고. 저기서. 옥참이한테 또. <laughs> 나 너무 행복해. 진짜. <laughs> 어떡하냐? 너? 너, 너 때문에 행복해. 하루가 알차. 야, 뭐냐? 왜 말 안 해? 미안해. 놀랬어.
울려놓고 우냐고 물어보는 통정 뭐야.
아, 수고.